아, 이거리가 왜다? 야, 니 반칙이야, 그거. 아, 잠깐, 어려움이라 그런가? 못해도, 잠깐만, 잠깐만. 잠시 생각을 해볼까요? 와! 와! 살았어! 미친! 오, 다이아다. 뭐야? 다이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좋은데? 와! 아주 좋아. 배틀, 배틀! 누가 이기냐? 오, 오른쪽 스켈레톤 이길 것 같은데, 오른쪽이? 아, 이걸 지네. 얍! 와, 합동 공격으로 암살 시도해? 거라 너. 뭐냐, 이거는? 나 뭐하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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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방송을 끌려 했는데 시청자분이 왔으니까 진솔한 대화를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제가 어떻게 해야 살 수... 아, 안 죽기 싫어. 아! 어! 안 돼! 용암에 탔어! <laughs> 심장 떨려. 제발 다이아만 타지 말았어라. 그것이 나의 소원이니. 여기 맞아. 바로 앞이야. 제발, 제발 다이아만 타지 않았길 빕니다. 다이아 샀다. 다이아 샀다. 다이아 샀다. 얘 스켈레톤이 공습을 해온다. 미친. 잠깐만. 아니, 야. 아니. 아, 뭐야 이거. 여기 있었네. 와, 잠깐만. 제일 무서운 얘. 마크에서 제일 무서운 얘. 마크에서 이 잼민이 새끼야. 이 잼민이가 제일 무서움 진짜. 뭐냐? 왜 이렇게 막혀있대? 와! 와, 안 보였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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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 와, 개자연스럽다. 이거 뭐 선택된 자만 지나갈 수 있는 길 그런 건가? 하지만 난 선택된 자지. 오, 맞네. 선택된 자가.